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시흥이죠. <laughs> 시흥에 있는 써니다육입니다. 써니다육에 있는 창들 이렇게 보이시죠? 색깔이 진짜 예쁘게 들었네요. 이제는 겨울에 창들이 참 예쁘잖아요. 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 봄까지 그러면서 이제 여름에는 완전 초록이가 되죠. 어떤 아이인지 구별도 못할 만큼 그만큼 초록이가 되는데요. 또 날씨가 선선한 바람이 불잖아요. 그러면 또 색깔이 이렇게 고운 빛깔로 입혀줍니다. 오늘 써니다육에서요, 이렇게 아주 튼실하고 예쁘게 키워놓은 거, 지금 이렇게 삽목판에 담겨져 있는데 세트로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세트로 소개를 해드리고 모두 균일 가격으로 6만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여기서 멋지게 키워놓은 거예요. 분갈이도 다 된 거라서 지금 보시면 엄청 깨끗하게 먼지 한 톨 없게 이렇게 지금 분갈이가 되어 있고 마사도 이렇게 곱게 올려져 있습니다. 이대로 포트채로 보내드릴 거예요. 포트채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분갈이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분갈이가 다 있고, 아니 다 됐고, 그리고 이제 뿌리도 다 튼실하게 다 내렸기 때문에 그대로 키우시고 분갈이 하시고 싶으면 그냥 떠서 뿌리 건들지 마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빛깔이 진짜 예쁘죠? 이렇게 곱게 빛깔을 입은 창다육 고급종입니다. 고급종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들은 이렇게 중 사이즈 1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는 8종으로 되어 있고, 좀 10cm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는 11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세 개가요, 중간에 보면 이렇게 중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모두 11종입니다. 사이즈 되게 좋네요. <laughs> 오늘 더 좋아진 것 같은데 1번부터 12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발아촉진제 최저가로 또 소개해드려요. 그것도 같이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은요, 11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운데 이렇게 세 개는 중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포트 사이즈가 15cm입니다. 1번 세트 첫 번째, 이거는, 이게 뭐지? 체리로즈, 체리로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포트 사이즈 11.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디언 바손이 이렇게, 지금 애기인데 자구 떼어서 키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튼실하게 색깔도 나오고 있고, 뿌리도 다 잡은 아이 인디안 바손이 들어가 있고요. 고급종이죠. 그다음에 레드, 빨갛게 물들어진 레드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다크로즈, 다크색으로 금기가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보랏빛으로 색깔이 끝에부터 들어오고 있고요. 문스톤, 레드콘이에요. 양쪽에 자구가 있습니다. 레드콘 중사이즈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옥빛의 잎장 보이시죠? 보라색 물듬이 있습니다. 버킹검, 그 다음에 사르먼, 아주 둥근 환엽이 동글동글하죠. 보라색으로 빛깔을 내주고 젤리화가 되는 사르먼, 10cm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로제입니다. 빨갛게 물들어지는 로제 자구도 하나 있고요. 요거는 블랙팬서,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주는 블랙팬서, 그 다음에 허니핑크, 허니핑크 보라색으로 빛깔을 내줄 거고요. 동훈 HY 교배종이죠. 얘도 옥빛의 입장, 새벽별 동훈 비슷한 얼굴입니다. 옥빛의 노란빛으로도 입장의 색을 내줍니다. 이렇게 해서 1번 세트는 이렇게 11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은요. 프랭크 라인헬트, 슈퍼클론이 아니라 라인헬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금처럼 아주 맑은 톤으로 빛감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색깔을 내주는 거고, 주피터죠. 링고스타네요. <laughs> 링고스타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빛감을 내줄 링고스타예요. 지금 안 나왔지만 나올 거고요. 10cm 정도 될 것 같고요. 골드 그레이트, 골드 그레이트 환엽 보세요. 빨갛게 빛감 나온 거고요. 이 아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블랙킹 이드로 되어 있어요. 살짝 뒤집어진 입장이 이쁘죠. <laughs> 보라색 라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사프란 블루? 얘는 이제 전체도 다 빨간색으로 내주는 거예요. 지금 가장자리만 이렇게 붉게 되어 있는데 전체 다 밑으로 내려갈 거고요. 몬스터 마리아 같습니다. 삐틀삐틀한 입장 때문에 몬스터 마리아입니다. 그 다음에 퀸비즈, 진 핑크의 색깔을 가장자리부터 색깔을 내주고 있는데요. 10cm 넘는 사이즈, 여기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세 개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호주 탈론, 호주 핑크, 호주 핑크입니다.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주는 피망 물듬 있어요. 지금 들어오고 있고, 묵둥이고요. 레종입니다. 레종도 진한 핑크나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아이, 둥글 입장이죠. 요거 들어가 있고, 호와이도 붉게 불을 내주는, 처음에는 노란색으로 갔다가 맑은 빨강으로 색깔을 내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름표가 인디언 바손. 이 아이도 이쁘죠, 수영. 요것도 이제 한 7 정도, 7, 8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번 세트예요. 요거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번입니다. 3번도 가운데 세 개는 중 사이즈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토스카넬리예요. 와, <laughs> 이쁘죠, 수영. 단수도 좋고. 토스카넬리 10cm 넘는 사이즈. 여기 또 호주 핑크. 여기 잎성 보세요. 이쪽 가장자리 밑에는 약간의 상처가 있지만 하엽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육종 마리아. 육종 마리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지금 색깔은 없지만 여기도 맑은 톤으로 붉게 나올 거고요. 헬리아예요. 헬리아가 환엽으로 바뀐 헬리아 요 아이 들어가 있고, 묵둥이고, 톰슨, 수영 멋있습니다. 톰슨이고요. 석양입니다. 철화예요. 철화하고 생얼이 같이 있습니다. 이것도 석양 노을처럼 색깔을 맑은 빨강으로 내주는 거고, 로라클로 보라색으로 빛감이 나왔습니다. 요 아이 10cm 넘고요. 그 다음 이거는 홀리데이. 홀리데이도 지금 펄감과 지금 반짝거림이 살짝 있는데 얘는 노란빛 또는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죠. 이것도 이쁘죠. 셀브루입니다. 셀브루도 사이즈는 한 7 정도 나와 보이고요. 통통하네요. 요거는 원아이니 가르시아인 줄 알았네요. 원아이니가 이렇게 잎성이 좋아요. 가운데가 이렇게 꽃봉오리처럼 모아져 있습니다. 10cm는 될 것 같고요. 요거 SP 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3번 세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요 SP. 얘도 커요. 자구도 하나 달렸고 빨간색으로 빛감 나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붉게 레드 환타지아 살로 빛깔을 내고 있죠. 전체적으로 빨갛게 색깔을 내줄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오렌지빛인데 이거는 에스텔이라는 품종이에요. 묵둥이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미다스 빨간색으로 빛감이 나왔죠. 이 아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에보니 금이라고 써 있어요. 에보니 금. 금이 보이시죠? 에보니 금 사이즈 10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가르시아 여기 있네요. <laughs> 가르시아 여기 중간에 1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킴버라 마리아, 캔버라 같아요. 캔버라 이렇게 수형 불꽃 모양의 수형 빨갛게 빛감 내고 있고요. 야생 배션입니다. 와, 야생 배션도 사이즈 좋죠? 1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원종 콜로라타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오, 색깔 이뻐요. 연보라색으로 색깔 나왔고 백분감 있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수형 멋지네요. 그 다음 이거는 보라색 빛감을 주는 레드 뭐지? 레드 킹덤. <laughs> 레드 킹덤이에요. 아주 통통한 입장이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빛감을 내줬어요, 지금은. 그 다음에 이거는 아쿠아민트. 요거는 사이즈가 한 7cm 정도 돼 보입니다. 요 아이 들어가 있고, 펄 그레이, 요렇게 펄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4번 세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5번입니다. 5번은요, 여기 다크로즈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보라색 라인을 타고 있고요. 동글동글 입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리스나, 이쁩니다. 수형 멋지죠. 사이즈는 8cm 정도 보이고요. 꼭지 좀 보세요. <laughs> 손톱 끝이 빨갛게 빛감이 물듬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프랭크 스퍼클론입니다. 전체적으로 빨갛게 색깔 내주는 프랭크 스퍼클론 들어가 있고 10cm 정도 되고요. 요거는 미스 에이입니다. <laughs> 수형 이쁘죠. 이렇게 널찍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전형적인 창이죠. 원종 에보니. 완전히 빨간 라인을 이렇게 칠하고 있고, 킴비즈 진핑크 색깔 물 좀 피멍 들어오고 있습니다. 10cm 넘고요. 호주 에보니가 이렇게 물을 들여줍니다. 진보라색에 끝에 아주 블랙색으로 보이네요. 요거 중간에 세 개는 큰 포트 15cm 포트 들어가 있고요. 요거 로제 아나가 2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 들어가 있고 빨갛게 물 들어주는 거. 아, 궁전 이쁩니다. 아, 궁전 이뻐요. 요 아이 묵둥이 들어가 있고, 마칼루라는 품종 손톱 끝이 아주 뾰족하죠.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요것도 사이즈 10cm 나올 것 같고요. 로또가 군색으로 아주 펄감 반짝반짝. 얘도 오래 키우니까 젤리가 되면서 맑은 톤으로 빛감이 바뀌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건 로또입니다. 그래서 5번 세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6번입니다. 6번도요. 여기 가운데 부분 큰 거 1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거 카시오페아예요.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오, 색깔 이쁘죠? 옥빛의 입장입니다. 와일드 브러쉬 엽성 보여드릴게요. 잎성 보시면 이렇게 진한 빨강으로 손톱을 칠하고 있고요. 이 아이 와일드 브러쉬 루비 파이어. <laughs> 아주 맑은 색이죠. 이쁘네요. 군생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맑은 에보니, 맑은 톤의 빛감을 내지 맑은 에보니도 10cm 넘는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중간에 얘는 그린팜이라는 품종이에요. 옆에서 잎성 보여드리면 이렇게 큼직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린팜, 탈론도 이렇게 사이즈 좋은 묵둥이로 이게 들어가 있어요. 가운데 힘줄이 이렇게 보이죠? 탈론 사이즈 좋죠. 15cm 포트에 있고요. 스페셜인데 3두 군생이 여기도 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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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 끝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빨갛게 물을 내주는 요 아이 스페셜. 와, 헬리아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한엽 헬리아입니다. <laughs> 정말 오래된 게 눈에 보이고요. 한엽 스텔라. 와, 얘도 한엽 보세요. 짙은 핑크색의 빛감이네요, 이거는. 그 다음에 야생 마리아. 잎성이 거의 세 개가 비슷합니다. <laughs> 이렇게 사이즈도 그렇고 입장 보세요. 아주 크고 큼직큼직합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6종 마리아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6번 세트입니다. 7번입니다. 7번도요 11종으로 돼 있고요. 그리스나가 여기 한 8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수영 멋지지 않아요? 손톱 끝이 맑은 빨강이죠. 그 다음 루비 화이어 보세요. 와, 완전 막 맑은색 <laughs> 깨끗합니다. 끝에만 딱 빨간색 손톱이 있습니다. 이두고요. 여기 셀브루도 여기 들어갔어요. 한 7cm, 7, 8 정도 나올 것 같고, 화이트 마리아, 장, 묵은 창, 묵둥이들 창이네요. 작아도 색깔이 이쁘죠? 호주 에보니 큰 사이즈 포트에 들어가 있는 요 아이 들어가 있고, 이건 로즈가넷 레드예요. 입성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옆에 뒤에 잎장 색깔 보라색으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아메스트로가 2두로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내주는 거죠. 요거 세 개는 큰 15cm 포트에 있고요. 스텔라가 한 7 정도 나온 사이즈. 와, 피터팬이 있습니다. 피터팬도 수영 멋지죠? 블랙색의 손톱. 미스 A. 미스 A도 이렇게 있고요. 수영 멋있어요. <laughs> 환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프랭크 라이넬트 빨갛게 빛감 내주는 요 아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7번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8번부터는 8종이에요. 사이즈가 모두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스터닝인데 여기 철학기가 있고 이쪽에는 군생이네요. 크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탈론 사이즈 좋은 탈론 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보죠? 15cm 포트입니다. 그린팜도 이렇게 보시면 잎성 보세요. 멋지죠? 아주 예쁘게 분갈이 해놓으신 뿌리 다 잡은 거, 수영 멋집니다. 그린팜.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두 개는 미국벨 이렇게 들어있어요. 붉게 불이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끝에 잎장 상처 조금 있습니다. 이거 그린팜이죠. 아, 미국벨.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마왕이 들어가 있네요. 와, 마왕입니다. 마왕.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호주 에보니 15cm 포트에 다 들어가 있어요. 핑크색으로 빛감 나왔습니다. 예쁘죠? 그 다음에 야생 에보니도 수영 보세요. 이렇게 아주 일정한 수영이죠.
아주 바르게 큰 거예요. 큰 것 같아요. 그렇게 보여요. 그 다음에 이건 루비 화이어입니다. 아우, 맑은색 보세요. 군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두네요. 이뻐요. 색깔 보세요. 노란빛이 이쁘죠. 여기에서 이렇게 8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8번 세트고요. 9번입니다. 9번도 8쪽. 사이즈 대품이네. 포트보다 훨씬 크죠? 엘크혼이 들어가 있어요. 자구도 하나 있고요. 오, 사이즈 큽니다. 톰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몬타니아. 아, 손톱끝 보세요. 참 예술이죠. <laughs> 아주 뾰족하죠? 몬타니아도 15cm 넘을 것 같고, 요거 로즈가는 레드인데 2두로 되어 있네요. 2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얘 뭐야? 몬테카를로래. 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구도 여기 두 개나 나오고 있습니다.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몬테카를로고요. 그 다음에 얘가 사르만일 거예요. 그죠? 사르만. 이 아이도 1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루비 화이어 군생입니다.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아까 루비 화이어 보이셨죠? 노란 빛깔 입장색으로 나온 거. 얘도 그렇게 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로라클론. 지금 보라색으로 빛깔을 내주는 로라클론도 15cm 포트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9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요. 대품으로 6종이 들어가 있어요. 포트 사이즈가 크죠? 예, 창분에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면, 이게 뭐지? 오리지널 머큐리가 들어갔네요. <laughs> 와, 이렇게 큰 대형 사이즈 같아요. 15cm 넘을 것 같고요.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도 몬테카를로. 그 다음에 몬테카를로도 15cm 가까이 되는 사이즈겠죠? 여기 폴분이 이게 있는 이것도 15cm 폴분. 그 다음에 이거는 아도니스. 수형 보세요. 완전 지금 보라색 라인을 타고 있습니다. 대품이고요. 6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호주 핑크. 아, 얘도 대품. 옆에서 보여드리면 색깔도 엄청 이쁘죠? 핑크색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윤술이라는 품종. 이것도 대사이즈 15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피멍 빛감 보이시죠? 진하게 내려고 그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글램핑크. 글램핑크도 대품으로 이렇게 두셨네. 사이즈가 15cm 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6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요. 보시면 요거, 이것도 색깔 너무 이쁘죠? 대품이에요. 옛날 마리아 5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완전 크죠? 옛날 마리아 오리지널 초창기 마리아 같습니다. <laughs> 15cm 훨씬 넘는 20cm 가까이 되는 사이즈. 이건 SP라고 되어 있는데, 와, 뽀얀 백분감이 있으면서 약간의 보라색, 연보라색으로 색깔 내줬고, 잎성 보시면 이런 잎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품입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린팜인데 군생이네요. 와, 가운데 부분이 좀 젤리가 되는 것처럼 맑은 하얀빛이 나네요. 군생이에요. 밑에 자구도 많이 있고 대품 군생 그린팜이고요. 요거는 호주 에보니.
색깔 라인 예쁘게 잘 들어왔죠? 대품입니다. 이건 레드 다이아몬드. 와, 레드 다이아몬드 빨간색 너무 예쁘네요. <laughs> 전체적으로 색깔 다 나왔어요. 이것도 15cm 넘고요. 이렇게 해서 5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11번입니다. 12번은 6종으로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 다시가 아니라 12번 만들어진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마칼루예요. 마칼루. 보라색의 라인 타고 있고요. 가르시아 맑은 빛이 나왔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주피터가 여기 피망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주피터 15cm 정도 되고요. 요거 SP 여기도 들어왔네요. 모양 100분 있고 사이즈가 되게 큽니다. 창문하고 사이즈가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몬테카를로 들어가 있고, 요거 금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설홍이라는 금인데요. 금이 보시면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하얀 금들이 철화예요. 철화. 이렇게 엮여 있는 수형 보시고요. 이거 15cm 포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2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요, 그거예요. 발화촉진제. 다둥이 다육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제 얘는 스프레이 뚜껑을 바꿔 끼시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 껴서 여기 스프레이 분사를 해주면 되는데, 얘는 300ml 용량이에요. 보시면 300ml죠? 근데 가격이 11,000원. 이 아이는 이제 리필로 해서 쓰라는데 용량이 더 커요. 600ml. 근데 20,000원이에요. 20,000원. 발화촉진제 아시죠? 퍼플 딜라이트나 뭐 에오늄 속 아가드 목대, 굵은 목대 잎장 떨어진 자리에다가 분사를 시켜 놓으시면 거기서 애기들이 나와요. 자구들이 나오더라고요. 빠글빠글하게. <laughs> 발화촉진제 완전 최저가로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흙도 제가 보여드려요. 흙도 보여드리니까 흙도 보시고 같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육이 전용토입니다.
여기 이제 재료는 이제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최적의 조건으로 해서 배합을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냥 여기 보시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들어가는 재료들 다 넣었어요. 산야초, 뭐 상토, 마사, 그리고 펄라이트 보이죠? 휴가토 들어가고 뭐 S 동글동글한 그런 것도 들어갔나? 들어가는 그 동글동글한 건 안 보이는데요. 이제 거기 농장마다 특징이 뭐가 있냐면, 사장님께서도 이제 다육이를 다 키우시잖아요. 키우니까 아, 내가 키워보니까 이게 최고 좋더라, 이렇게 넣는 게. 그래서 최적의 조건으로 해서 만들어서 이제 써니다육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고, 써니다육 사장님은 이제 창을 키우시는데 창을 키울 때하고 요거 이제 같이 쓰셔도 좋대요. 일반 군생들도 괜찮대요. 그래서 다 좋게 이제 살충 살균도 다 들어가 되게끔 해서 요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영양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요거 하나면 다육이 분갈이는 끝이라고 하니까요. 혹시라도 흙 필요하시면 주문하시면 좋으세요. 이거는 지금 요게 지금 페인트통 아시죠, 여러분? 요게 20리터거든요. 요거 하나 가득 이 정도 채운 거예요. 아이고 무거라. <laughs> 이 정도 채운 거예요. 이 정도 채워가지고 요거 20리터 용량인데
2만원이래요. 싸지 않아요, 여러분? 택배비 포함해서. <laughs> 너무 완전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판단하에 이제 하셔도 좋으신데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가격도. 요렇게 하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지금 키로로 따지면 15kg 정도 전후로 보시면 되는데 정확하진 않고 요만큼 담아요. 요만큼 20리터 용량이라고 해요. 이거 페인트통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만큼 지금 여기 선이 있죠. 요 선 중간선 요 정도 이제 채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 포대에다가 그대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갖고 택배비 포함이니까 추가 들어가는 거 없어요. 그대로 요거 하나 주세요 하시면 요거 2만원에 그냥 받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배비 빼면 한 15,000원에 사시는 거랑 똑같은데요. 굉장히 좋은 가격이거든요. 요거 뭐 베란다나 그 캠핑장에서 키우실 때 요거 하나면은 뭐 한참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한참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왕 사는 김에 이렇게 용량 이렇게 큰 용량을 이제 들이셔가지고 분갈이 필요할 때 이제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써니다육에서 판매되는 다육이 전용토입니다. 요게 20리터 용량, 뭐 작은 거 없습니다. 그냥 딱 요거 하나 해서 택배비 필요 없어요. 그냥 2만원만 결제해 주시면 요거 그냥 보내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써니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거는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시흥 계수동에 있어요. 방문하셔도 좋으시고, 여기는 창 전문이라서 창이 많아요. 이제 군생들도 저쪽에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창이라서 보시면 이렇게 <laughs> 창도 정말 많죠. 다 이렇게 분갈이 다 올분갈이를 다 하셔요. 하셔갖고 뿌리 다 잡은 아이들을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트는 이제 한 판 3억 이렇게 가득 담았는데 11종이고 이런 거는, 그 다음에 큰 사이즈는 8종, 더 큰 사이즈는 5종, 6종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모두 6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번호 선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나는 이거 한두 개, 세 개, 세 개까지 다른 품종으로 바꿔주세요 하시면 바꿔드릴 거고, 이렇게 어느 품종 하나가 마음에 든다 얘가, 그럼 요거 단품 판매도 가능하니까 그것도 문의해 주세요. 아시겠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